한국인이 이민 가면 가장 후회하는 다섯 나라와 그 이유는 무엇인지 지금부터 알아봅니다. 어쩌면 뼈아픈 현실 이야기인지도 모릅니다. 왜 사람들은 떠나고 또 왜 후회할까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민지에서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을까요? 질문 하나씩 풀어가며 우리의 마음에 남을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일. 뉴질랜드는 한국인이 마지막 땅이라 부르곤 합니다. 초록빛 언덕과 깨끗한 공기, 느린 삶이 주는 매력 때문이죠. 하지만 현실은 따뜻한 카페 라떼처럼 달콤하지 않습니다. 우선 집값이 천정부지로 치솟아 평범한 월급으로는 내 집 마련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게다가 중년 취업문은 좁고 현지인 네트워크 밖이면 이력서조차 들여다보지 않죠. 인종차별은 보이지 않는 유리창 같습니다. 표정과 말투에서 느껴지는 딴 세상의 시선이 가슴을 조입니다. 혼자 남은 밤 까만 하늘에 떠있는 남십자성이 고향 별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결국 뉴질랜드는 낙원이 아니라 끝없는 자기증명의 땅이 되어버리죠. 이 캐나다는 냉정한 땅입니다. 추위보다 더 추운 건 이방인에 대한 고용시장의 시선입니다. 국공인증 영어 성적은 고졸자보다 높아야 하고 현지 경력은 캐나다 경력이 아니면 무시됩니다. 인종차별은 종종 문화 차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됩니다. 같은 회사에서 일해도 승진은 백인 동료가 먼저, 동아시아계는 한직으로 밀려나죠. 중년의 취업을 꿈꾼다면 유학생 자녀 부모가 된 척이라도 서류를 넣어보세요. 그래도 이루어지는 경우는 손에 꼽습니다. 결국 인맥 없는 자, 먹고 사는 법 없다는 말이 현실이 되는 땅이 캐나다입니다. 삼. 호주는 돈이 되는 대로 달려드는 곳이죠. 건설 현장이나 농장 일당은 하루가 한 달 생활비를 해결해줄 만큼 줍니다. 문제는 그 돈이 머무는 곳이 도시의 집세와 물가라는 점입니다. 시드니의 한 방값이 서울 아파트 전세보다 비쌀 때가 많습니다. 인종차별은 억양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영어 발음에 한국식 억양이 섞이면 면접관 표정이 굳죠. 그 굳은 표정은 우리 회사와 문화가 맞지 않는다는 거절 메일로 이어집니다. 더불어 삼십 대 이상에게 주어지는 일은 대부분 체력 싸움, 현장 노동입니다. 척추 한두 개 디스크로 바꾼 뒤엔 다시 한국행 비행기표를 찾게 되죠. 사. 일본은 한국인에게 가장 가까운 듯하면서도 먼 나라입니다. 언어가 비슷하고 비행기 값도 저렴하죠. 하지만 일본은 외국인을 영원한 외국인으로 봅니다. 영주권을 줘도 시민권은 쉽게 주지 않죠. 인종차별은 미묘합니다. 지하철 옆자리가 비어 있어도 백발의 노인이 서 있고 당신이 앉으면 조용히 다른 칸으로 가죠. 회사 내에선 일본 방식이 최고라는 무시무시한 압박이 항상 도사리고 있습니다. 중년 귀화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 은퇴 자금을 모두 일본서 만들어야만 살 수 있습니다. 결국 가까워서 더 힘든 나라가 일본이죠. 오. 미국은 꿈의 나라 혹은 악몽의 나라, 양면의 주사위입니다. 실리콘밸리에서 스타트업 성공 신화는 있지만 많은 이민자에게 주어지는 건 한정된 자리입니다. 에이치 일 비자 나이 제한은 사십 세를 넘으면 문이 좁아집니다. 인종차별은 때로는 법으로도 나타납니다. 백인 우월주의 단체가 합법적으로 시위하고 이민자는 도둑으로 낙인 찍히죠. 병원비는 하늘값이라 응급실 문만 열어도 수천 달러가 날아갑니다. 결국 미국은 자본과 젊음이 있을 때만 기회의 땅이 되고 그렇지 않으면 메마른 사막이 됩니다. 하지만 이민이 꼭 어둠의 이야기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민 생활엔 분명 좋은 점도 있습니다. 먼저 나만의 시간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한국처럼 회식이 의무가 아닌 선택이 주는 자유가 있습니다.
공기는 맑고 교통은 예측 가능하죠. 어린이집 아이를 데리러 가도 차가 밀려 욕 나올 일은 없습니다. 가장 큰 희망은 커뮤니티입니다. 현지 교회나 체육동호회, 한국학교 봉사에 나서면 친해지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그들과 정보를 주고받으며 눈빛만으로도 우리는 함께라는 위로가 됩니다. 어려운 언어는 하루 십 분 유튜브, 일주일에 한 번은 말걸기 연습, 작은 성취가 모여 살아있구나 자신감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계획 B를 마음에 품으세요. 언제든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마음이 오히려 현지 적응을 빠르게 만듭니다. 내 두 발이 땅을 딛고 있다는 느낌, 이것이 희망의 시작입니다. 오늘 다섯 나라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다소 부정적인 얘기만 가득해 귀가 무거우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민이 실패한 게 아니라 새로운 나를 찾는 과정일 뿐입니다. 적응한다는 건 곧 나를 성장시키는 지름길입니다. 내 모국어로 일기 쓰기, 김장하기, 벗들과 소주 한잔하기, 그리고 매주 하루는 현재의 나에게 칭찬을 건네보세요. 나는 여기까지 왔다는 문장이 눈물을 닦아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들은 나라 중 어느 곳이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살아계신 경험담을 나눠주시면 제가 그 이야기를 모아 또 한편의 시나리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도 귀를 기울여 주셔서 고맙고 이 채널에 대한 작은 응원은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더 큰 용기가 됩니다.